안녕하세요. 에버그린 다육줌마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그런 영상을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 올려드리려고 제가 속해 있는 우리 고양시 일산 동구에 위치하고 있는 투비협동조합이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어, 저도 우리 이 협동조합 그 이사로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다섯 명의 아주 미인들이 모여서 어, 핸드메이더의 그런 어떤 그 재능을 가지신 그런 우리 회원들이 함께 모여서 협동조합을 예, 만들어낸 그런 곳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 협동조합을 맡고 계시는 어, 대표 이사님의 우리 협동 투비가 어떠한 협동조합인지 잠시 인사 말씀 들으면서 저희가 이게 콜라보한 그런 상품들을 하나하나 우리 구독자님들 좀 새롭기는 하겠지만 우리 생활 속에서 모든 게 다 필요로 하는 그러한 그 어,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소개 올려드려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특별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잠시만요. 네, 우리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투비 협동조합에 대해서 잠시만 예, 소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투비협동조합은 고양시의 소상공인과 아, 수공예인들이 모인 어, 그러한 모임입니다. 저희 어, 생활용품이죠. 그래서 옷이나 뭐 모자, 어, 앞치마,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예쁜 다육이도 저희 상품 중에 하나고요.
네,
네, 조금 이따가 소개드릴 나무로 만든 도마라던가 가방, 가죽 제품, 그리고 아로마, 네, 무궁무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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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저희, 네, 조금 이따가 이제 소개를 하실 텐데, 네, 저희 투비 협동조합 잘 예쁘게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우리 대표이사님 되게 미인이시죠? 우리 대표이사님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그 미루라는 그런 가죽 공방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멋스럽고 또 많은 분들의 그런 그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가죽 공예품들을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소개 올려드릴게요. 근데 아마 제가 가격이라든지 이런 건 잘 모르니까요. 우리 여기 잠시 후에 전화번호 마지막에 제가 또 알려드릴 테니까 혹여 아, 나는 이런 제품 바로 이게 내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찜하셨다가 네, 전화번호 드릴 때 한번 예, 여쭤보시고 그렇게 해주셔요. 잠시만요.
아, 이건 대표님이 하나하나 소개해도 참 멋, 멋지겠다.
하나만 소개해 드릴까요?
네, 어떤 거 하나 딱 집어주세요.
네. 네. 자, 이거는 어, 가죽과 이태리 가죽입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인도에서 온 원단이에요.
아, 그래요? 잠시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네. 네.
오, 그렇구나.
그리고 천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네, 여행 가방으로 아주 가볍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예.
어, 지난번에 제가 구매했던 그런 가방의 그런 소재 맞는 거죠?
맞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제가 여행을 좀 빨리 가야 돼요.
네, 아마 이 가방을 가지신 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쟁이가 되실 겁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어떤, 어느 분이 당첨되실지, 어우, 너무 멋진 가방을 하나 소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차근차근 제가 또 다시 한번 볼게요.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만 할게요. 제가 가방에 대해서도 잘 모르겠고, 또 가죽도 잘 모르는 <laughs> 그런 사람이 뭐 어쩌니 저쩌니 말하기는 아주 너무 많은 신뢰가 될 것 같아서, 어, 이런 제품이 있다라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오, 요 뒤에는 내가 이거 알아요. 이거. 이거 빨간 거 저거 와인 가방. 아, 와인 가방 되게 저기에 와인 한 병 딱, 어, 넣고, 어, 빨간 이런 가방인데 크리스마스 그럴 때도 네, 크리스마스 그럴 때도 이거, 어, 선물용으로 아마 많은 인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요 밑에 이렇게 살짝 좀 볼게요. 오, 어, 이 와인. 와인의 이 가방.
네.
아, 네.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어, 너무 멋스럽습니다. 와인, 어, 이 선물 너무 괜찮은 그런 아이템이죠. 그죠? 아, 너무 멋스럽습니다. 가죽, 아, 가죽도 멋지고, 아이템도 멋지고. 제가요, 이래봐도요, 다육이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고양시에 <laughs> 이렇게 멋진 분들 속에서 속해서, 어, 저 생활해 가고 있습니다. 어, 왜 이런, 그, 저기 활동도 하냐면은요, 우리가 좀 더 멋스럽게 늙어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예, 이런 그, 예, 이사진, 이사진들이 모여서 멋진 이런 솜씨도 발휘하면서, 어, 제품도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협동조합입니다. 이 가방 보세요. 아유, 이 가방. 자, 예, 이렇게 멋있는 가방입니다. 이제 여름, 여름철이 됐는데, 어, 이 가방 <laughs> 들고 피크닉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들고, 아이고, 멋스럽습니다. 아, 직접 이렇게 요 고양시 인근에 계시는, 예, 우리 구독자님들 계시다면은 여기 오시는 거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이 등도 저희 회원 중에 한 분이 직접 이렇게 만드는 그런 등입니다. 이거 어디에 <laughs> 사용을 해야 되는지 모르지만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아, 이거 고목인지 개목인지 거기에다가 이렇게 전등을, 멋진 전등을 이렇게, 예, 쭉, 아유, 이렇습니다. 여기는 꽃병이에요. 아, 제가 다육이 꽃을 하나 딱 꺾어서 여기다 이렇게 해봤어요. 이게 꽃병입니다. 카페라든지 어, 그런 곳에 이렇게 두면은 참 좋을 듯 싶어요. 뭐 호텔 그런 로비 이런 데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상품입니다. 여기는 여기 도마예요. 도마. 이 도마 하나에, 어, 보통 사만 원 정도, 오만 원, 어, 언뜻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것도 정확한 금액을 모르니까 여, 이것도 여쭤보셔야 돼. 예. 자, 우리 투비 협동조합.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들, 아, 우리 에버그린 다육이에요. 이거 얘네들이 실내에서 약간의, 아, 이 도장을 입을 수 있는 이런 것을 감안해서 저희가 자, 엘이디 식물 성장 엘이디 등을 이렇게 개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어, 우리 다육마님들 많이 이, 이 등, 엘이디 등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저희들이 이제, 어, 월넛 나무인가 이게? 월넛 나무고요. 높이 조절도 이렇게 되고, 그리고 잠시만요. 스위치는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켜집니다. 이렇게 켜지는데 얘가 다 아시다시피 요 등을 켤 경우는 방금 이렇게 웃자람이 있었던, 자, 약간의 웃자람이 있었어요. 이거 용월인데 웃자람이 있는 아이들을, 어, 이렇게 등을 켜주면 이 웃자람이라든지 색감을, 어, 이 식물 엘이디 성장 엘이디 등이, 예, 다 보존을 해주는 거죠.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색감이 그렇게 또렷하게 나오지는 않으나 이걸 보시면은 알아요. 이렇게. 그래서 사무실이나 또 공부하는 자녀들 방에, 예, 하나 이렇게 두시면은 좋을 듯 싶어요. 자, 보시면 제가 이거는 고목나무에다가, 어, 이렇게 공예를 좀 해봤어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안 신는 신발 계시, 있으시죠? 안 신는 신발, 이건 우리, 예, 대표님 거예요. 어, 제가 해놓은 지가 꽤 좀 돼서, <laughs> 예, 유리구두 <laughs> 유리구두 사이즈 맞으신 분 손 들고 오세요. 여기.
자, 이런, 이런 공해 웃자람을 막아주기 위해서 저희들이 예, 만들어낸 그런 엘이디 예, 식물 성장 등입니다. 이게 스탠드. 이게 가격대가 우리 어떻게 되죠?
십오만 팔천 원.
아, 십오만 팔천 원. 월넛 나무에 예, 이런, 이런, 이런 것도 조절하는 이런 것도 아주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냈습니다. 두고두고 쓸 수 있는 엘이디 등 십오만 원, 팔천 원. 어. 아, 또 팔천 원 내가 물어낼 뻔했네. 십오만 팔천 원. 자, 이런 등입니다. 이런 등. 아, 잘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어, 이런 우리 협동조합의 잠깐의 그런 그, 어, 제품들과, 어, 이런 것들을 소개 올려드렸는데, 앞으로 우리 협동조합에서 좋은 그런 상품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은 제가 하나하나 또 이렇게 소개 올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뭘 빠뜨려 먹어서 한번 돌아서 여기 보시면 이건 제가 알거든요. 열쇠고리, 자동차 키 열쇠고리, 예, 되게 좋아요. 이거 이거 삼만 원. 엄청 멋져요. 우리, 우리 대표이사님 솜씨입니다, 이게. 그런데요, 요 인증서가 있어요. 인증서. 인증서가 이태리, 예, 가죽이라는 그런 품질 인증서라고 하는데, 이게 인증서여서 가죽은 최고급 가죽입니다. 네. 자, 요것도 있어요. 요것도 열쇠고리. 이거는 이만 원. 보시면은 이런 파우치 같은 거. 예. 어, 가격을 몰라요, 제가. 근데 이런 파우치. 소재가 아주 다양합니다. 예, 요, 요 보세요, 요, 요.
송치, 송치.
예. 송아지 가죽이래. 송아지 가죽. 아, 세상에. 송아지 가죽. 가격대 어떻게 돼요?
네, 그건 십이만 원이에요.
예, 이거 십이만 원뿐이 안 한대요, 글쎄. 이렇게 멋진 가, 아이고, 너무 멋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핸드폰, 네, 케이스도 있고요. 네, 여기는 또 보시면 네. 다이어리, 케이스, 가죽. 네. 이런, 이런 것도 하시고요. 아주 오시면 볼거리가 되게 많아요. 주소, 명함 좀. 여기는 작가님 아이디어스에도 예, 올라가 있는 그런 작가님 공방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도 있어요. 지갑. 이거 여름에 시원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소재의 파우치. 자, 여기 주소를 제가 드릴게요. 저 일산 동구 강송로. 아, 제가 들으니까 손이 떨리는구나.
백석동.
예. 백석동 일산병원 맞은편에 있는데요. 강송로 팔십팔 번 길 이십구 다시 이 일 층. 네. 여기 전화번호도 있죠? 이쪽으로 연락하셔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한번 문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좀 특별한 그런 영상에 끝까지 예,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